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들 저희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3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.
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선생님 3년 동안 가르쳐 주시라고 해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저희가 속썩인 적도 많았지만 저희를 여전히 사랑해주신 선생님들 사랑합니다.
3년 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3년 동안 잘 기억해 주시고
2023년 저희가 여기에 입학했습니다. 저희가 여기 제가 얼마 온 지 안 됐지만 선생님들 저희 여행도 많이 가시고 많이 잘 가르쳐 열심히 잘 가르쳐 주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
항상 열심히 가르쳐주시는 선생님 사랑합니다.
선생님들 3년 동안 잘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멘.
생, 님, 랑, 암, 니, 다, 하트.
다,
선생님들, 저희가 벌써 2학년입니다. 선생님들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잘 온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사고도 많이 치고 까불기도 했는데 너그럽게 봐주시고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들도 선생님들을 본받아 친구의 실수를 용서하겠습니다. 저희들 사람 만들어 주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2023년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. 선생님들 존경합니다. 사랑합니다.
선생님, 제발 짐 좀 내려놓으세요. 멋짐.
선생님 수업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
쌤, 쌤한테서 벽이 느껴져요.
쌤, 왜 계속 똑같은 티 입어요? Cutie pretty beauty.
쌤은 머리 감을 때 린스 쓰지 마세요. 쌤은 프린스니까.
진짜 징하네요.
미안하지만 빡치 쓰셔야 돼요.
Amazing!
하하하.
쌤 솔직히 비주얼 거품 아니에요? Unbelievable. 김 묻으셨어요. 잘생.
쌤, 신고할게요. 쌤, 어디서 술 냄새 났나요? 원더풀.
혈액형이 뭐예요? 혹시 B형?
쌤은 다 좋은데 하나만 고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심장.
저희들도 선생님들에게.